자 레몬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환기 종목으로 바뀌었죠. 어좀 골때리. 제가 환기 종목을 잘안 건드려요 진짜. 어 근데 얘는 어 이미 상승 한번할때쭉 시원하게 쏴준 놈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만간 나올 거예요. 현재 어떤 테마 때문에 얘가 부각을 받았죠? 자 전고체. 자 전고체가 뭐예요? 말 그대로 지금 현재 시용에 나와 있는 이제 우리 양극재도 그렇고 이 배터리 3원계 배터리라고 해요. 우리나라에서 만들고 있는 게 이게 액체입니다. 액체. 그러니까 불이 잘 나요. 좀 불안정하다는 거예요. 근데 전고체로 만들어 버리면은 이제 전기를 축적할 수 있는 용량도 많아지고 안정성도 높아지고 그렇다 보니까 이게 지금 현재 개발하고 있는 회사가 어디냐면은 어 토요타 어 도요타 쪽이고 이제 중국 쪽은 아직 이거는 생각도 안 하고 있을 거예요. 그들은 LFP로 완전 그냥 더 좋게 만들라고 해서 무조건 싼, 싸게 만들라고 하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이게 삼성 SDI에서 만들고 있죠. 그 요거에 대해서 전고체 배터리 삼성 SDI에서 사업화 추진팀을 신설하면서 좀 속도를 더 내겠다. 지금 유일하게 지금 전고체 파일럿 라인을 가동하고 있는 게 삼성 SDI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어, 전고체 관련 주 중에 하나인 레몬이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팩트예요 진짜 아무튼 지금 현재 61선 제일 좋은게 61선 위에 차트가 지금 계속 맞물려 있어요 지금 여기 자리를 안 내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만약에 여기 자리를 내주게 되면은 다시 또 세력들이 장난질을 해야될 수 밖에 없어요 자 지금 수급을 봤을 때텅 비었어요 이게 뭘 뜻하냐 저작전주예요저 세력 매집주입니다 잡주예요 이미 이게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말 그대로 이제부터는 세력의 심리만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력이라고 하면은 여기서 바로 물량이 얼마 모이지도 않았고 했는데 올릴 거예요 올려버린 순간부터 팔아야 되는데 이제부터 팔 준비해야 되는데 맞잖아요 항상 매집 구간은 요조키 나와요 계속 이번에 매집 구간 하락장 때문에 좀 가파르게 내려왔지만은 그래도 잠시 매집 구간을 여기서 좀 크게 잡았을 때 항상 매집 구간을 보면은 3 0원 4천원 라인 사이에요 매집 구간이 근데 여기서 떨어뜨려버리면은 또 관심을 끌어야 돼서 돈 써야 되는데 뉴스 띄우고 뭐 하고 테마 띄우고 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면은 어떻게든 요 자리를 지지해서 가격을 올린다는얘기예요 혹여나 여기 지금 2730원 선까지 내 살짝 내려왔는데 정확한 가격으로 말씀드리면 2400원이에요. 2400원 밑으로 뚫리면은 레몬은 나줘야 됩니다. 다시 아마 새로 매집할 거예요 그러면은. 그 안에는 웬만하면 추가 매수해서 버티고 올리면은 어떻게 된다? 간단한 얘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확실히 좀 환기 종목이다 보니까 수급이 빨리빨리 안 돌아요. 어, 진짜 빨리빨리 안 돌죠. 근데도 불구하고 지금 이 기간들도 좀 많이 수급도 적고 맞잖아요. 이걸 거래원 입체 분석으로 해버리면은 사실상 뭐 얘가 뭐 수익을 잘 보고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 절대. 이거를 오늘 날짜로 해볼까요? 아니면은 지금 여기서 버틴 라인이 아, 잠시만요 이게 어트는 라인을 좀 같이 가지고 이제 한 11월 30일부터 어, 측정 해볼까요? 여기 11월 30일 딱 이제 생, 행보 시작했을 때 하면은 보세요 지금 신한이랑 nh 유좀 외인들 잘 쓰고 지금 중요한 건요 미래에셋과 삼성이에요 미래에셋과 삼성 창고가 기관들과 세력들이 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창구죠 근데 여기서 뭔가 물량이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는 거는 어떻게 된다 어떻게든 지지를 하려고 지금 계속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너무 가격을 떨어뜨려도 이게 수급이 안 붙으면 상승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는 계속 유지를 해줘야지 개인들도 들어오고 이 세력들이 올리는 거를 좀 기다리면서 나중에 팔때좀 편하게 한다는 거예요 항상 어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나는 어떻게 하겠다고 생각해보세요 너무 일차원적이지 말고 정말, 이런 레몬 같은 종목을 건들 때는 진짜 얘들이 뭐 돈을 잘 버는 기업이 절대 아니에요, 진짜. 보세요. 맨날 만년 적자입니다, 지금. 아시겠죠? 절대 재무제표를 좀 무서워할 때는 이제 상피 시즌. 내년 2월에서 4월만 조심하세요. 요 어, 때만 조심하면 야, 이때는 웬만하면 이제 스몰 캡 들어가지 마세요. 진짜 큰일 납니다. 이거 팩트예요 아무튼 간에 정말로 조심해야 되고 만에 하나라도 한개 잘못 걸려버리면 진짜 큰일 난 상황이 옵니다. 아, 아시겠죠? 자, 돈 버는 방법 간단해요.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좀 이렇게 올라와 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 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아니면 팔 걸, 그때 팔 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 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 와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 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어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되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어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것 제대로 한번 투자 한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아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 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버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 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잡는 얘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 배, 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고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불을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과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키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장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 주신 분들 보시면은 짜 정확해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준 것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딱 단돈 이것만 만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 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수익내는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하고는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이방 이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연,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복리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어마한 얼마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보시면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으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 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 매도해 보시면서 돈 벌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 은 아까처럼 어, 이제 설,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요 톨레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화번호 여기다가 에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